오늘의 출근 가방입니다. 플립백에 여행 갈 때 가져가려고 이 티단추를 달았는데 정작 여행 갈 때 못 가져갔어요. 그리고 제 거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자투리 원단으로 만들어서 요렇게 <laughs> 연결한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가방에다가 보조 가방식으로 이렇게 이제 수업 가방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봐봅시다요. 우선은 텀블러 이번에 새로 구입했어요. 보통 노랭이 템-, 텀블러 쓰는데 그게 겉에가 너무 지저분해져가지고 요거 하나 샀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카페에서 추워요. 여름에는 난방이 안 가, 에어컨이 되게 잘 돼가지고 추워서 항상 가지고 다녀야 돼요. 추워. 완전 추워. 그 다음에 요거는 선물 받은 거예요. 그녀에게서 선물 받은 건데 요 안에는 지금, 아이고, 지금 이게 한 손이어가지고 음, 요렇게, 요렇게 실 두 개하고 핀 쿠션 들어있고 가위, 요거 이, 잃어버렸던 가위 깅어 이렇게 해가지고 심플하게 여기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아, <laughs> 네, 요, 제가 요즘 최애 매트 요렇게 음, 너무 귀엽고 쓸 때마다 기분이 좀 좋아지는. 그 다음에 콩새라벨. 그리고 요거는 차, 아가, 어, 이거는 이제 제가 오늘은, 음, 수-, 음, 수강생분이 혼자 나오세요. 거의 일 대일 수업이라 그분만 너무 쳐다보고 있으면은 또 불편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살짝 꼼지락거리를 조금 준비해서 가거든요. 이거는 제가 이제 재단 가위로 쉽게 간단하게 쓸 수 있는 거. 그 다음에 크로바 자. 요게, 아, 우리나라에도 이십 센티미터 자가 나오기는 하는데, 아, 그게 여기 없어요. 그 여기 보면은 지금 시접자에 칠 밀리미터, 일, 십 밀리미터, 십오 밀리미터 막 이렇게 사이즈가 자에 그려져 있는데, 우리나라 지금 국산자에 자가 이십 센티미터가 나와 있는데 요 부분이 없어요. 그래서 좀 불편할 것 같아요, 그거는. 그 다음에 또 이제 헥사곤 관련돼서 뭐 좀 하려고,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이제 요거는 이제 피드세 어제 조금 정리해놨거든요. 집게인데 이거 서령할미님께서 세트로 요렇게 하고 빨간색 요거 요거까지 이렇게. 얘는 지금 이면지인데 여기 제가 생각노트식으로 어, 디자인이나 뭐 할 것들 이렇게 적어놨기 때문에 보여드릴 수는 없고, 그 다음에 음, 자, 요거는 이제 필통, 필통인데 이렇게 이거 마그네틱이라고 해야 되나요? 바늘 올려놓고 쓰는 거, 이게 새 그림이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간단하게 로터리하고 자, 그 다음에 열 펜 정도. 아, 샤프가 빠졌다. 샤프너 갖고 가야 되겠다. 어, 어제 뭘 했나 내가? 아무튼 요거. 그리고 이제 요것도 이제 원단 이게 좀 잘라야 될 것 같아가지고 선물 받은 거예요. 요것도 선물 받았는데, 어, 시간이 되면 좀 자르고 기타 등등. 그래서 이렇게 짐이 이제는 수업용 그녀들 짐보다 제 짐이 더 많아요. 요즘은 수업할 때 그녀들이 다 각자 짐을 아주 잘 가지고 다니셔가지고 제가 혹시나 하는 마음에 들고 다니는 일이 거진 없어요. 그래서 이제 뭐 제 거 한 살림 이렇게 챙겨가지고 수업 나갑니다.